안녕하세요. 여름날 얼음냉수처럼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싶은 우리 행전이 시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하나님 아버지 나라 확장을 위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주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또 소원하면서 행전이 오늘 파키스탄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우리 파키스탄은 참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문을 여신 선교의 현장입니다. 어느 날 저희 교단에 선교사님 한 분을 교단으로부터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김생기 유정숙 선교사님 부부인데요. 전문인 선교사예요. 건축업을 통해서 전문인 선교를 시작하신 파키스탄 선교사님인데 저희가 그 카라치 지역에서 목회자 연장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연장교육을 하게 될 때 우리나라로 말하면 조용기 목사님처럼 그 나라에서 가장 큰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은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신 히즈키엘 목사님이 오셔서 저희 WMTC 연합선교회에 메시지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분을 만났고요. 만난 자리에서 강의 시간이 좀 쉬는 시간이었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굉장히 성령님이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그 교회가 오순절 계통의 순복음교회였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기도 중에 받으신 그 환상이, 감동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파키스탄에 엄청난 성령의 바람이 불게 될 것이다. 강력한 성령의 바람이 분다고 하셨는데 그 바람이 이 바람 같다. WMTC 연합선교의 사역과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우리 회장 안상호 목사님을 통해서도 또 주님이 굉장한 또 체험적인 그런 증거들을 주셨고요. 그리고는 이제 저희가 라호르에서 이제 WMTC가 시작되었는데 우리 카라치에서 만난 우리 김석권, 그 당시에는 장로님이셨죠. 이제는 목사님이 되셨어요. 우리 김인신 선교사님 가정을 만나고 또 그 외에 우리 너무나 귀하고 여러분 참 존경스러운 우리 또 선교사님들이 다 연합을 해서 우리가 또 파키스탄 복음화를 위해서 지금도 저희들이 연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 라호르 WMTS 선교사 훈련학교가요, 성령님의 역사가 얼마나 강한지, 정말 주님이 이렇게 친히 주님의 시간표에 행하고 계시는 그 역사 앞에 정말 저희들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고 우리가 모일 때마다 정신무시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젊은 목사님들이 거룩한 꿈을 꾸고 세계 선교 세계 복음화의 비전을 품고, 여러분 이분들이 새벽기도가 없던 교회들이 새벽기도를 시작하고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는데 그 현장에 가보면요, 사도행전 2장 1절 4절의 현장이에요. 오순절 성령 강림의 현장이 바로 이런 현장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젊은 목사님들이 얼마나 영성훈련을 강하게 진행하고 있는지, 중요한 것은 그 중심에 우리 선교사님 부부가 헌신된, 완전 헌신된 수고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김석근 목사님, 정말 그 영적인 리더십을 하나님이 성령 기름 부어주셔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나가는데 복음에 완전 헌신된 그리스도의 제자로, 영적 군사로, 용사로 세워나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 주님이 친히 하시고자 하시는 절대 계획을 따라 절대 언약을 잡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얼마나 그곳에 많은 역사가 일어나 아버지 나라가 확장됨을 보게 하시는지요. 우리 하나님께 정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중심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계시는 우리 김석권 목사님과 김인심 선교사님 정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상급이 크실 것입니다. 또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우리 또 북부 지역에서 여러 지역에서 이렇게 또 학교 사역과 또 다양한 맡겨주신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함께 하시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정말 존경스럽고요. 위하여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쉬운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 달변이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갔을 때 나는 연약하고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내 말과 내 선포는 지혜롭고 그럴듯한 말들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낸 증거로 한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써주시는 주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정말 주님의 동역자로 완전 헌신하고 계시는, 옆에서 테러가 일어나고 여러분 많은 사고들이 일어나는데도 20년 이상 그렇게 현장에서 생명 걸고 복음 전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들은 뒤에서 그저 기도하면서 중보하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렇게 기도하면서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현장에서 또 만나는 날 또 기쁘게 만나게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 김석근 목사님, 김인심 선교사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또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오늘 라오르 WMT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화이팅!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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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믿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